안녕하세요. 도민 온라인 강사 이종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발레로 자세 교정에 도전하는 장다은입니다. 강사님, 요즘 등이 굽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쉴 때도 등을 잔뜩 구부리고 있고 등에서 통증이 느껴지는 것 같을 때도 있어요. 왜 그러는 걸까요?
음, 우리 몸은 중력을 수직으로 받으며 평생을 살아갑니다. 코어 근육이 약해지기 시작하면 우리 몸은 중력에 딸려가 척추가 점점 굽어지기 시작합니다. 뼈와 뼈가 만나는 부분, 즉 관절이 좁아지기 시작하죠. 좁아진 관절은 관절염을 유발하고 협착증, 디스크, 등 통증을 유발합니다. 반대로 건강한 관절은 뼈와 뼈 사이 공간이 충분히 확보된 상태겠죠.
그럼 발레 동작으로 관절 사이를 늘릴 수도 있을까요?
그럼요. 발레는 중력을 거스르며 스스로의 힘으로 뼈와 뼈 사이 공간을 최대로 늘리며 움직입니다. 신체를 땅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는 상태에 척추를 스스로의 힘으로 늘리고 유지하는 모습을 발레 용어로 풀업이라고 합니다. 또한 보행할 때 다리와 발이 앞을 보고 있죠. 발레에선 다리와 발이 바깥으로 회전되어 옆을 보고 있는데 이 자세를 turnout이라고 합니다. 풀업과 turnout을 하며 어깨를 펴고 척추를 길게 뽑고 있는 자세가 발레 기본 자세입니다. 서있기만 해도 땀이 나는 기본 자세 배우러 가볼까요? 풀업을 잘 수행하기 위해선 발바닥의 아치에 대해 알아보아야 합니다. 발바닥에 세 가지 중요한 곳을 배워볼 건데요. 엄지발가락 아래 통통한 부분을 일 번 발 허리뼈, 새끼발가락 아래 통통한 부분을 새끼발가락 오 번 발 허리뼈, 발 뒤꿈치 중앙에 가장 통통한 곳을 발 뒤꿈치 조면이라고 합니다. 이 세 곳에 점을 콩콩콩 찍어서 선을 이으면 삼각형이 되겠죠. 이곳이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발바닥 아치라고 합니다. 안쪽 선이 내측 아치, 바깥 선이 외측 아치, 가로선이 횡아치라고 합니다. 발바닥 아치는 우리 신체를 지지하는 역할을 하고 발목뼈를 지지해주며 보행 시 추진력을 얻을 수 있게 하며 충격을 흡수해줍니다. 또한 체형 교정의 시작은 발바닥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발레에서의 발의 모양은 포인, demi-pointe, flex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 오른다리를 옆으로 한번 쭉 뻗어보시겠어요? 좋아요. 포인은 발등이 늘어나면서 발가락이 아래를 향하고 있는 자세입니다.
포인은 횡 아치의 힘으로 하게 됩니다. 일 번과 이 번 발허리뼈 사이에 손가락을 두고 발꿈치의 힘으로 내 손가락을 감싸 볼게요. 발바닥 중앙에 힘이 들어오는 것이 느껴지실 거예요. 주의하셔야 될 점은 발가락 끝을 다 구부리고 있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데미포인은 발등은 늘어나 있지만 발가락은 꺾여 있는 자세입니다. 포인 자세에서 발가락만 꺾어 발가락이 수직 위로 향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때 발등은 늘어나고 있는 상태가 계속 유지됩니다. flex는 발등은 당겨지고 종아리와 발 뒤꿈치는 반대로 길어지고 있는 자세입니다. 먼저 데미포인, 발 뒤꿈치가 뽀또똑 하며 뒤꿈치를 앞으로 쭉 길어지게 내밀어주세요. 발등과 발가락은 더 몸통 쪽으로 당겨주시고 발 뒤꿈치는 더 자랑한다고 생각하면서 내밀어 볼까요? 자, 반복해 볼까요? 다시 여기서 demi-point, point, demi-point, flex, 뒤꿈치 뽀도도. 한 번만 더 해볼게요. Demi-point, point, demi-point, flex. 아주 잘하셨어요. 이제 일어나서 발레 기본 자세에 대해 배워봅니다. 집에 있는 건조대 혹은 높은 의자를 잡고 같이 해볼까요? 먼저 손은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잡습니다. 겨드랑이 사이에 계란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는 정도, 바랑 내 몸통 사이 간격은 팔꿈치가 구부러져 툭 아래로 떨어질 수 있는 정도예요. 첫 번째, turn out입니다. 십일자로 다리를 붙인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위로 들어 속옷 라인 뒤쪽을 돌리는 힘을 써볼까요? 엉덩이 뒤쪽으로 은근한 힘이 들어옵니다. 허벅지, 무릎, 발가락이 대각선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돌려줍니다. 그대로 다리 내리고 반대다리도 똑같이 해볼게요. 위로 살짝 들었다가 엉덩이 뒤쪽 돌리는 힘을 써서 그대로 일 번으로 내려놓을게요. 지금 두 다리의 허벅지, 무릎, 발가락이 옆을 보고 있으시죠? 고관절 주변 엉덩이 속근육의 힘에 의해서 무릎과 발이 바깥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을 turn out이라고 합니다. 발레할 때는 모든 순간 다리가 옆을 보고 있습니다. 본래 발레에선 다리에 백팔십 도 외회전 각도를 추가하지만 우리는 육십 도에서 팔십 도 각도로 돌리면 충분합니다. 이 상태에서 양쪽 엉덩이 사이 천골이라고 불리는 뼈에 후크를 걸었다고 상상해 봅니다.
후크를 걸어서 위로 쭉 끌어올려 허리가 뒤로 무너져 있지 않게 위로 길게 세워줍니다. 양쪽 뒤 엉덩이 및 속옷 라인에 빨래 집게를 꽂았다고 상상합니다. 엉덩이 뒤쪽으로 힘이 들어오는 느낌이 느껴지시죠? 빨래 집게 빼볼까요? 그럼 엉덩이가 다시 퍼지는 느낌. 다시 엉덩이 빨래 집게를 꽂으면 엉덩이 작아지며 힘들어오는 느낌이 느껴지시죠? 그 힘을 내가 줄 수 있는 백 퍼센트의 힘으로 주고 십 초간 유지해 볼게요. 턴아웃은 절대 종아리뼈와 발만 돌리는 것이 아니고 둔근의 힘에 의해 다리를 돌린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십 초 한번 해볼까요? 두 번째, 풀업입니다. 풀업 자세는 서있기만 해도 체형 교정에 효과가 있으며 속근육에 근력을 요구하는 자세예요. 먼저 발가락이 구부려져 있지 않도록 모든 발가락을 쫙 펴주시고 발바닥 세 지점을 땅을 향해 꾹 눌러줍니다. 발바닥 전체로 땅을 세게 밀어볼게요. 여러분은 오백 년 된 통나무가 되었고 내 뿌리는 지하 백 층 땅속에 박혀 있다고 상상해봅니다. 발바닥을 잘 밀고 서 계신 분들은 안쪽 허벅지 꼭대기에서 힘이 들어오며 키가 커진 듯한 느낌이 나실 거예요. 반대로 발바닥에 힘을 풀어보면 키가 작아지며 척추가 무너지는 느낌이 날 거예요. 그 다음 소변 참는 근육을 살짝 조여볼까요? 우리 생식기 주변 골반 바닥에 있는 골반 기저근이라는 근육인데 이것을 살짝 수축해봅니다. 이 느낌은 아주 미세해서 나만 알 수 있어요. 골반 기저근에 힘이 들어오셨다면 그 근육의 힘으로 내 골반을 들어 올려 볼까요? 아랫배에 바지 지퍼도 쭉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골반 기저근에서부터 바지 지퍼를 쫙 끌어올려 명치 위치에서 잠궈줍니다. 주의하셔야 할 점은 복부를 끌어올리는 느낌이 가슴까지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명치 위에 상체는 무슨 일이 있냐는 듯 아주 평온합니다. 세 번째는 상체입니다. 어깨와 등은 앞으로 굽어있지 않게 활짝 펴주시고 양쪽 쇄골을 옆으로 팽팽하게 잡아당겨줍니다. 목은 앞으로 빠져있지 않게 턱은 살짝 당겨주시고 목과 정수리를 위로 길게 뽑아줍니다. 어렸을 때 서울 구경 다들 당해보셨나요? 누가 내 머리를 잡고 서울 구경한다 하듯이 쭉 뽑아볼까요? 시선은 내 눈높이 저 멀리에 있는 나무를 바라본다 생각하고 시선은 위로 높이 들어줄게요.
발레에선 발 모양에 숫자가 붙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발을 배워볼게요. 턴아웃을 계속하고 있다는 가정으로 시작해서 일 번 발은 가장 기본 자세인 뒤꿈치끼리 붙어있는 자세. 이 번 발은 일 번 발에서 발을 골반 너비보다 넓게 벌리고 있는 자세. 삼 번 발은 오른발 뒤꿈치가 왼발의 중앙과 맞닿아 있는 자세. 삼 번 발은 발레에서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 번 발은 내 발과 발 사이에 발 하나 정도의 간격이 있을 정도로 발이 벌어져 있는 자세예요. 이때 한쪽 다리로 짝다리 서고 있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두 발에 동일한 무게중심이 실려 있고 두 발 가운데에 내 골반이 있을 수 있게 해줍니다. 오 번 발은 사 번 발 상태에서 발 사이에 빈틈이 없이 두 발을 붙인 자세입니다. 우리는 성인이 되어 고관절의 유연성이 약화되기 때문에 이 모든 발 자세를 육십 도, 팔십 도 각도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같이 해볼까요? 일 번 발, 이 번 발, 삼 번 발, 사 번 발, 오 번 발. 발 포지션도 배워보셨으니 서있기만 해도 땀이 나는 발레 기본 자세를 일 분 동안 유지하기 챌린지를 한번 해볼까요? 일 번 발에서 시작해볼게요. 시작! 발바닥은 땅을 향해서 세게 누르고 안쪽 허벅지에 힘 들어 오셨으면 아랫배를 쭉 끌어올려서 명치까지만 올려 잠궈줍니다. 엉덩이 뒤쪽 속옷 라인에 빨래집게 꽝 꽂아서 턴아웃하는 힘 유지해주시고 골반 기저근에도 힘 유지하면서 어깨는 활짝 펴고 턱은 살짝 당겨서 서울 구경하듯이 정수리 길게 뻗어내고 있는 자세입니다. 유지해 볼게요. 엉덩이 계속 작게 해주세요. 엉덩이 풀리지 않게 아랫배 계속 끌어올리고 있는 자세 보여주세요. 키는 계속 커지고 싶어요. 삼, 이, 일. 끝났습니다. 어떠셨나요? 서 있기만 해도 땀이 날 것 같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게 평소에도 많이 할 수 있는 동작인 것 같아서 집에서도 많이 해봐야겠다 생각했고, 허리가 되게 세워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허리가 안 좋은 편이라 저한테 꼭 필요한 동작이라고 느꼈습니다.
발레 기본 자세를 저와 함께 배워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바르게 서있기만 했을 뿐인데 쉽지 않죠. 주의하셔야 할 점은 턴아웃을 과도하게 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둔근 힘을 사용하지 않고 턴아웃을 과도하게 하다 보면 무릎과 고관절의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둔근의 힘으로 내가 다리를 외회전시킬 수 있는 각도까지만 해보시며 각도를 서서히 늘려주시면 됩니다. 가끔 대중교통을 가만히 서서 기다리실 때 나만 알 수 있게 일 분 챌린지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우아한 발레라인의 이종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